빈센트 반 고흐. 그는 백칠십 년 전인 천팔백오십삼 년에 네덜란드의 목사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도우려 목사의 길을 걸었지만 너무 많은 것을 내어주다 오늘날처럼 시기자에 의거 결국 이상한 사람으로 몰려 목회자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세상은 그를 실패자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고흐는 붓을 들고 설교 대신 그림으로 사랑과 구원을 전하려 했죠. 그러나 고흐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림은 생전에 한 점도 팔리지 않았고 가난과 외로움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만은 끝까지 그를 믿었습니다. 바로 어린 동생 테오. 테오는 어릴 때부터 형을 따랐고 형의 선함과 재능을 굳게 믿었습니다. 자신의 수입 대부분을 형의 생활비와 그림 재료에 쏟아부었고 형을 파리로 초청하여 밝은 화풍의 세상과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형의 그림은 언젠가 세상을 따뜻하게 할 거야. 그 믿음 하나로 형을 지탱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구십 년 칠월 어려운 이웃을 불쌍히 여기며 기약 없는 그림을 그리던 고흐는 정신분열증으로 서른일곱 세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떠난 지 육 개월 뒤 사랑하는 동생 테오 역시 형을 그리워하며 서른삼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은 것은 두 형제가 주고받은 육백여 통의 편지, 그리고 세상에 알려지지 못한 수백 점의 그림이었습니다. 그때 동생 테오의 아내 요하나 반 고흐 보네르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서랍 속 편지 육백 통을 하나하나 읽어가며 눈물을 흘리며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그림이 아니야. 서로를 믿고 지켜준 한 가족의 사랑 이야기야. 그녀는 전시회를 열고 편지를 엮어 책으로 펴냈습니다. 세상이 외면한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세상 밖으로 꺼내놓았고 모두가 고흐를 열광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고흐의 이름이 영원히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고흐 형제를 위해 삶을 살았던 동생 테오의 부인 요하나는 천구백이십오 년 육십삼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추석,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가족이란 피로만 이어진 관계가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믿고 지켜주는 사람들입니다. 고흐를 살린 건 그림이 아니라 바로 그를 믿은 가족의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절망을 예술로, 슬픔을 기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런 가족을 당신이 만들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 함께 갑시다.